서울에 이어서 <clears throat> 육십 석의 의석이 걸린 경기도도 좀 살펴보겠습니다. 경기도 내 국민의힘 소속 현역 의원 지역구가 여섯 곳밖에 안 됩니다. 자, 이곳들도 수성도 여당 어려울 수 있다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사일공 총선 경기도 지역 김대현 평론가, 경기도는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어, 경기도는 뭐 전통적으로 경기 북부 지역이 아무래도 이 남북이 이 어떤 휴전선을 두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보수적인 세가 있었는데 요즘은 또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심지어는 뭐 일산 파주, 그다음에 어, 양주, 동두천까지도 사실은 민주당의 어떤 뭐 뭐랄까 비등비등한 판세가 좀 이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그래서 저는 지난번 어, 이천이십 년 총선 때와 비슷하거나 혹은 더 적게 국민의힘이 의석을 가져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지난번 육십 석에서 겨우 여섯 곳을 건졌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남부 지역의 전통적인 보수 정당의 강세 지역이라고 하는 분당도 지금 접전세를 보이고 있단 말이죠. 자, 이렇게 본다 그러면 여섯 석보다 더 줄어들 수 있다. 뭐 이런 전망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어, 경기 화성을 같은 경우 저는 이제 약간 개혁신당에 약간 두둔을 하는 건 아닙니다만 새로운 정치 진영이 정말로 어떤 진지를 구축하는 것은 중요한 의미가 있다라는 관점에서 보는데, 경기 화성을 같은 경우는 개혁신당이 지역에 기댄 어떤 선전 선동이 아니라 반도체, 반도체 벨트라고 하는 새로운 어떤 이 표어, 선전 문구를 던져놓고 어, 어떤 삼 당이 경합을 하는 지역 아닙니까?
네네. 예.
저는 이곳에서, 이곳에서 나름대로 이 성과가 좀 나고, 그리고 이것이 접전 양상으로 좀 더 옮겨갈 수 있다면 사람들이, 유권자들 과-, 이, 입장에서 본다 그러면, 아, 그동안에 잊고 있었던 음. 새로운 선택, 어, 제삼 지대 뭐 이런 부분들이 다시 좀 움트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박 교수님은 어떻게 보십니까? 경기 지역 지금 국민의힘 상당히 좀 쉬워 보이지가 않은데.
국민의힘의 바람이 뜨거웠던 지난 대선 지방선거 때도 경기도에서는 민주당이 이겼, 이겼을 만큼 경기도에서 민주당의 지지세는 굉장히 탄탄합니다.
네. 네네.
어, 그러다 보니까 지난번 여섯 석보다 더 어려울 수 있다, 이런 이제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 저는 이제 가장 눈길을 끄는 지역이 어, 물론 뭐 계양도 대, 대선 주자급이지만 거기는 뭐 이 우리가 앞에서 많이 얘기했으니까 그 다음 눈에 띌 지역은 저는 이제 분당갑이다. 역시 또 안철수라고 하는 이 거대 정치인이 있고, 여기에 맞서서 민주당이 낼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카드 중에 하나가 이광재 전 지사, 도, 강원도지사거든요.
네네.
어, 사실은 그동안의 여론조사가 나올 때마다 우위가 바뀌었습니다. <laughs> 그럴 정도로 어, 안철수 후보의 경쟁력이 굉장히 높고 또 이광재 후보의 선전도 굉장히 지금 눈길을 끄는데, 아무래도 이제 경기도가 정권 심판론의 한 복판에 있다 보니까 어, 지금 이제 안철수 후보가 과연 이 어떤 본인의 어떤 지명도 또 인지도 그리고 대선 주자의 그런 위상 이런 걸 가지고 정권 심판론 속에서 과연 살아남을 수 있겠느냐.
그렇죠.
만약에 이번에 안철수 후보가 살아남는다 그러면 어, 아마 당 내에서라든지 여기서 갖는 입지도 굉장히 커질 수 있기 때문에 뭐 이 결과가 굉장히 주목되는 결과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네. 네.